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나는 여러분 마음에 선함이 가득하고 온갖 지식이 넘쳐서 서로 권면할 능력이 있음을 확신합니다. 그러나 내가 몇 가지 점에 대해서 매우 담대하게 쓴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힘입어서 여러분의 기억을 새롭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은혜를 내게 주신 것은 나로 하여금 이방 사람에게 보내심을 받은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게 하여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제사장의 직무를 수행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방 사람들로 하여금 성령으로 거룩하게 되게 하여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받으실 제물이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방 사람들을 복종하게 하시려고 나를 시켜서 이루어 놓으신 것 밖에는 아무것도 감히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 일은 말과 행동으로, 표징과 이적의 능력으로, 성령의 권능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나는 예루살렘에서 일루리곤에 이르기까지 두루 다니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남김없이 전파하였습니다. 나는 이와 같이 그리스도의 이름이 알려진 곳 말고 알려지지 않은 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명예로 삼았습니다. 나는 남이 닦아놓은 터 위에다가 집을 짓지 않으려 하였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한 바 그의 일을 알지 못하던 사람들이 보게 될 것이요 듣지 못하던 사람들이 깨닫게 될 것이다 한 것과 같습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특별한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새벽에 현장에 나오신 여러분들, 그리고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분들, 여러분이 정한 시간에 또 온라인으로 말씀, 메시지를 듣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바울은 자신이 특별히 이방인들을 위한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것을 굉장히 자랑스럽게 그리고 명예롭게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여러분들을 칭찬하고 또 여러분들이 잘하고 있지만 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새로워지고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하기를 권하고 있습니다. 로마 교회 성도들은 칭찬받을 만한 교회였습니다. 안팎으로 그들의 신앙과 교회를 섬기는 아름다운 모습이 전해졌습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교회는 성장하고 성숙하고 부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각 개인과 공동체가 건강하게 유지되어야 되고 교회가 건강함으로 성장하고 성숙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로마 교회가 어떤 면에서 칭찬받을 만한가, 십사 절 말씀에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나는 여러분 마음에 선함이 가득하고 마음에 선함이 가득하다라고 칭찬합니다. 마음은 영적인 전쟁터입니다. 우리는 마음의 생각으로부터 죄를 짓고 마음의 생각에서부터 온갖 더러운 것이 입으로 나오고 삶으로 표현되죠. 그런데 이 마음의 더러운 것을 다 비워내고 선함을 가득 채웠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선함은 우리 안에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린 결코 선한 존재가 아니죠. 하나님의 의로움으로부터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받아서 우리 안에 선함을 가득 채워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잠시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아두지 않으면 우리 안에 있는 죄성으로 인해서 우리는 온갖 더러운 생각으로 우리의 마음이 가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함으로 내 이기적인 욕심과 욕망과 정욕을 다 비워내는 겁니다. 마음의 선함이 가득하다라고 칭찬합니다. 그리고 온갖 지식이 넘쳐서, 어, 이 지식도 외부적으로부터 오죠. 배워서 아는 바입니다. 세상적인 지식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지식을 말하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는 지혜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이유는 말씀을 묵상하고 깨닫지 않으면 내 고정관념, 내가 가진 가치관으로 세상을 보고 말하고 생활하게 됩니다. 이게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우리는 내가 본 것, 내가 들은 것, 내가 경험한 것이 내 지식이에요.
그래서 그런 얘기 하잖아요. 서울 가본 사람과 가보지 않은 사람이 싸우면 누가 이기느냐? 가보지 않은 사람이 더 이긴다는 거예요. 가보지 않고 내가 생각하고 있는, 내가 들은 것 있잖아요. 근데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내 고정관념과 내 세계관을 깨우치지 않으면, 깨지 않으면 내 방식대로 신앙생활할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위험성을 우리가 경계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날마다 새로워져야 합니다. 수십 년간 신앙생활을 했다 하더라도 말씀은 새롭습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나의 안에 굳어져가는 고정관념들을 깨우치는 거예요. 항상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통해서 지식, 새로운 지식을 경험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지식이 서로 권면할 능력으로 나타납니다. 바울이 계속해서 강조하는 건 뭡니까? 내가 믿음 안에서 온전히 바로 설 뿐만 아니라 그 믿음으로 성장하고 성숙하고 온전해져서 다른 사람들을 세워가는 겁니다. 그 사람을 일으켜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권면하면서 함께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것, 이것이 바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있는 이 세 가지 영역을 우리가 좀 적용하면 좋겠습니다. 신앙은 결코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신앙은 항상 성장하고 성숙하고 앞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세 가지 측면에서 성장하고 성숙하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마음에 잘못된 것, 더러운 것, 악한 것을 다 비우고 선함을 채워가십시다. 그리고 세상의 지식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오는 신령한 지식을 쌓아감으로 내 고정관념을 깨어내고 새로운 말씀의 은혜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서로를 권면하고 위로하고 또 세워줄 수 있는 그런 성숙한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런 성장하고 성숙하고 칭찬받아, 칭찬을 받을 만한 모습이 있지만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이 로마서 말씀을 감히 씁니다. 담대히 씁니다. 여러분에게 조금 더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말씀을 들음으로 말씀을 받음으로 자라가야 합니다.
바울이 로마서 교회가 잘하고 있지만, 참 잘하고 있지만 저는 담대히 이 말씀을 씁니다. 무엇입니까? 복음의 내용, 그리고 복음에 합당한 삶, 이 두 가지가 핵심입니다. 로마서 말씀이 십육 장으로 되어 있지만 두 긴 장의 핵심은 복음이 무엇인가, 그리고 그 복음을 붙들고 어떻게 살 것인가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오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힘입어서 여러분의 기억을 새롭게 하려고 이 로마서를 씁니다. 은혜를 받았어요. 그래 받은 은혜로 이 글을 쓰면서 여러분의 기억을 새롭게 하려고. 이게 신앙생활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 번 들은 것으로 끝나면 안 돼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항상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에게 말한 것, 행한 것을 계속해서 기억하라, 기억하라 라고 말씀해요. 유대인들이 절기를 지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 당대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 그리고 오는 다음 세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행하심을 기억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 행하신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는, 기억하고 상기하는 그런 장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일 년 동안의 절기를 지켜요. 새해 시작하면서 신년 감사 예배를 드리고, 또 대강절, 그리고 고난주간 부활절을 지키고, 그리고 칠월 첫 주에 추수감사 주일을 지키고, 물론 그 안에 여러 절기들을 지킵니다. 성령 강림절도 지키고, 그리고 추수감사절과 그리고 성탄절을 지키죠. 이 절기가 무엇입니까? 그냥 일상생활 속에서 매몰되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지 않고 그 절기를 지킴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상기하는 겁니다. 그 절기가 수개월마다 돌아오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 은혜를 매일매일 상기하는 그 장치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유대인들은 그것이 무조건 맞다라고 얘기할 수 없지만 그들은 매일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행하신 은혜를 기억했습니다. 문설주에 문지방에 말씀을 달아놓고 들어갈 때마다 나갈 때마다 그것을 보고 손에 다 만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상기하고, 심지어는 경건한 유대인들은 이마에 말씀을 담아서 넣어서 다니는 것. 형식적이고 외식적인 모습이 되어서는 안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행하신 은혜를 상기하는 그런 기억의 장치입니다. 우리에게 그런 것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새벽에 여러분들이 일어나서 말씀 앞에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다시 기억하게 하는 거예요.
인간의 기억은 한계가 있습니다. 아무리 잘 기억한다 해도요, 시간이 지나면 기억이 가물가물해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반복해서 그것을 상기하는 거죠. 그래서 기억을 새롭게 하려고. 그래서 말씀을 날마다 날마다 듣고 묵상하는 이유가 내 기억에 의존하지 않고 말씀을 통해서 내 기억을 새롭게 하는 겁니다. 말씀을 통해서 그런 은총을 경험하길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힘입어서. 그리고 십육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이 은혜를 내게 주신 것은, 여러분 바울이 이렇게 표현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 은혜는 하나님이 주셔야 합니다. 바울은 이 은혜가 어찌나 큰지 그의 모든 사역이 이 은혜로부터 시작하고 이 은혜로 마무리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은혜를 내게 주신 것은 나로 하여금 이방 사람들에게 보내심을 받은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게 하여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제사장의 직무를 수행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왜 이렇게 담대하게 여러분에게 편지를 쓰고 복음을 전하고 특별히 이방인들을 위한 사도가 되었냐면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나를 세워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복음 전하는 제사장의 직무가 굉장히 자랑스럽다라고 얘기합니다. 십칠 절 말씀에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바울은 자랑할 것이 많았습니다. 학식과 그가 가진 지식과 가문과 배경, 심지어 그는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로서 어디 앞에 나가도 외부적으로 외형적으로는 전혀 굴하지 않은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여긴 것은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가장 크기 때문에 그 은혜로 내가 이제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맡은 자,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랑할 게 무엇입니까? 내가 가진 거, 내가 할 수 있는 거, 내가 어, 누리는 것 자랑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을 섬기는 그 일을 자랑스럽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교회 부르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교회로 세우시고 그리고 교회를 세우도록 하시는 그 사명과 직분과 일을 맡겨주셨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이 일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이고 자랑스러워야 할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다시 한번 이야기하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이 알려진 곳 말고 알려지지 않은 곳에서 저는 복음을 전합니다. 이미 교회가 세워진 곳이 아니라 전혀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오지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명예롭게 생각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랑과 명예. 우리는 내가 이루어 놓은 것 자랑이고 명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세워놓고 뭐 만들어 놓고 할 필요 없어요. 바울처럼 이름 없이 빛도 없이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교회를 세우는 것입니다. 교회를 세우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입니다. 이 사역을 하고 있음이 자랑이고 명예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적용한다면 오늘 이 순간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잖아요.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우리의 자랑이고 우리의 명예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힘겹게 하루를 맞이하시고 감당해야 하지만 그 감당해야 하는 사, 생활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바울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바울이 이 로마서 말씀을 쓰지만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너무 많이 받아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누리고 이때까지 이루는 것 다 배설물이다. 이 은혜가 자랑스럽다. 나는 이 은혜로 복음을 전한 자가 되었다. 그러나 이 은혜 입은 자로서 그는 그의 삶이 어땠습니까? 가는 곳마다 핍박당하고 곤경에 처하고 파선하고 매를 맞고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겼다. 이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다라고 싶을 만큼 인간적으로 보면 굉장히 힘든 삶을 살았어요. 그러나 그는 고백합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여러분, 은혜는 내가 보기에 편하게 좋게 바라는 것 다 이루어지는 것 은혜 아닙니다. 은혜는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것. 비록 풍랑을 만난다 하더라도, 풍랑 속에서 그 배가 파선한다 하더라도, 파선하여 내가 정말 오지에 간다 하더라도 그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고 이 모든 과정을 주님께서 주관하셨다라는 것을 믿는다면 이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 은혜 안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십시다. 그러나 이 은혜 안에 거하지만 바울은 철저하게 믿음 생활, 복음 전환 생활, 은혜 안에 살지만 욕심을 경계합니다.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십 절 말씀에 보면 나는 남이 닦아놓은 터 위에다가 집을 짓지 않으려 하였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남들이 이미 가서 복음을 전해놓고 편안하게 교회를 세워놓고 열심히 해놓은 그 뒤에 가서 어 그냥 그 어 편히 어 이 일을, 주님의 일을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강하게 말한다면 남들이 수고해 놓은 그곳에 그냥 밥숟가락 하나 올리는 것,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내가 낯선 곳에, 내가 힘든 곳에, 내가 어려운 곳에 먼저 찾아갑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뒤에 가기를 좋아합니다. 힘든 일은 다른 사람이 먼저 가놓고 수월한 길, 편한 길 가려고 해요. 그렇죠? 그러면 좀 수월합니다. 그러나 누군가는 앞에서 그 험한 길을 뚫어내야 됩니다. 그 일을 바울이 감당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중에 안 나타나서 욕심을 내는, 다른 사람 것 한 것에서 내 이름 올려버리는 그런 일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게 영적인 욕심을 경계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이 받은 사명 주님께서 주셨습니다. 은혜를 주셨어요. 그 은혜 안에 거하는 삶 되시고요. 나로 인해서 복음이 전해지고 나로 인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짐에 감사하시고 자랑스럽게 생각하시고 명예롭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 은혜 안에 오늘도 주님의 복음 증거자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십시다. 첫 번째 기도의 제목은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힘입어서. 하나님께서 이 은혜를 내게 주신 것은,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원동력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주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은혜에 붙들려서 살겠습니다. 은혜에 이끌려서 살겠습니다. 더 큰 은혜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시고요. 두 번째 기도의 제목은 주님, 제가 자랑할 게 무엇입니까? 내가 명예롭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땅에 좋은 것 이루는 것 아니고 내가 주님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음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 확장에 쓰임받는 것 저의 자랑입니다. 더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십시다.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어서 기쁨으로 주님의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게 하시고 이 교회를 세워가는 일꾼들이 많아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올려드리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말씀의 능력을 사모하고 말씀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의 말씀 받겠습니다. 철저하게 낮아지는 마음으로 말씀이 이끌리는 대로, 말씀이 역사하시는 대로 말씀의 능력을 사모하며 말씀의 은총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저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의 권능을 의지하며 오늘도 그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의 이끌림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말씀을 통해서 자라게 하시고 성장하게 하여 주시고 성숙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이끌려서 살아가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내 삶, 내 사역, 내 직분, 내 가정, 내가 감당하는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고백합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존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나의 나 된 것은 다 오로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는 고백드리며 바울처럼 하나님의 은혜에 이끌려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에 붙들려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충만해서 나를 하나님의 복음 증거하는 일꾼으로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말씀의 사역자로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끌려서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교회의 일원으로 세워주신 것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그 은혜 가운데 주님의 교회를 아름답게 섬기며 주님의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제가 세상에서 그리고 나의 삶의 현장에서 무엇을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가진 것, 내가 이루어놓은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 자랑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복음만을 자랑하게 하여 주시고 나의 구원자 되시며 나의 모든 것 되시는 예수님만 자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내가 주님의 교회를 섬기며 주님의 복음을 받들고 살아가는 이 사명 주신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직분과 사명 감사하며 나아갈 뿐만 아니라 자랑스럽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끄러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자랑스럽게 내가 주님의 일꾼 되었으며 내가 주님의 도구가 되어 쓰임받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겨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나를 주님의 도구로 삼아주신 것에 대해서 주님의 손에 붙들려서 쓰임받는 것을 명예롭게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복음 전하는 이것이 정말 명예로운 일인 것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자랑스러운 것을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이 모든 사역과 사명과 직분 감당에 있어서 인간적인 욕심과 인간적인 욕망이 들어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개척자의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명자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신 그 능력을 의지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주님의 말씀의 도구로 부르셨사오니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엎드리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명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점점 무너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떠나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사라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넘치는 은혜 가운데 오늘도 감사의 자리에서, 기쁨의 자리에서, 감격의 자리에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의 모든 사명의 자리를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길 없는 곳에 길을 내는 주님, 아버지 하나님, 내가 누군가의 앞에 서서 누군가를 인도할 수 있는, 주님의 선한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사명의 자리로 인도할 수 있는, 말씀의 자리로 인도할 수 있는, 주님이여 그 섬김의 자리에 인도할 수 있는 섬김의 자리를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길을 내신 하나님, 길이 없는 곳에 길을 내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주님의 손에 붙들려서 주님과 함께 나아감으로 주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인도하시는 대로 나아갈 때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오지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맹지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명의 길이 되게 하여 주시고 역사가 일어나는 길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그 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명을 위해서 헌신하게 하여 주시고 이 능력을 위해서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의지를, 하나님의 은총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주의 종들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기도합니다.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가운데 주 앞에 나아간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 앞에 나갑니다. 주여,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주여 응답하여 주시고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은혜가 넘치는 하나님의 복이 넘치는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말과 행동으로, 믿음과 인정의 능력으로, 성령의 권능으로 나타나게 하사오니 주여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권능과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권능 가운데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권능을 우리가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그 능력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그 은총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그 기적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